이거
자, 어렵다.
미안해, 유진이. 미안해야 하지 뭐.
<laughs> 또 빡. 그래, 차라리 아싸리 이럴 때는 빡이나 한다 생각하고 치는 거야. 오! 오!
어?
우와, 그러니까 되잖아요?
아니야.
되잖아요! 이봐, 야, 이 어려운 거를 이렇게 맞춰냅니다.
이제 마음을 좀 내려놓고.
그러니까 없는 볼은 없다라는 거야. 이렇게 누가 맞출 수 있겠어.
마음을 내려놓으셨네.
예. 이렇게도 있는 거야, 길이.
지금 짜증을 내려놓고.
자, 부드럽게 끌면 돼요, 오른쪽으로. 예. 부드럽게 끌어야 돼요. 안 그러면 뚝 떨어져요, 이렇게.
어?
오, 이번에도 행운이.
아.
아, 한 번만 됩니다.
요즘 못 쳤어요.
자, 이런 거 빠지기 좋은 볼이죠. 오, 잘 쳤어요.
1,
두 코인데 위험했죠, 이쪽 두 코는. 자, 오른쪽으로 그냥 두 코를 봤어야 되는데.
1, 턴,
흰공이 지금 때문에
아니요, 충분해요. 회전을 좀 빼고 두께를 살리면서 치면은 투코로, 예, 길게 내려옵니다. 자, 직접. 우와, 좋아졌네.
오.
오, 많이 좋아졌어요, 정한님도.
올릴 수 없죠, 이제.
아예, 이게 아직 멀었어요. 안 돼, 안 돼.
아직 멀었어.
예, 그러면 당구 흥미 바로 잃어버려.
그래, 나 바로 잃어버려, 진짜.
<laughs> 예, 그럼 안 오게 됩니다. 예, 안 돼, 안 돼. <laughs>
아우, 씨.
괜히 옆에서 올리라고 유진님이. <laughs> 자기만 당할 수 없다 이거지.
나 자꾸 똥을 잃어가지고.
자기만 빡 있으니까.
아니, 흥 잃으면 나 진짜.
<laughs> 아, 웃겨. 흥미 잃어요. 안 돼, 안 돼. 아, 좀 더 끌렸어야 되는데. 오, 오!
뭐야 이거?
오, 이제 좀 행운이 따라주나요? 오, 나이스.
아, 나이스.
이런 맛도 있어야 돼요, 당구가. 예.
0, 1,
저점자일 때는 이런 맛이 있어야 됩니다. 기분이 좋아져요.
이게 없는데?
자.
잠시만.
오, 쫑아, 니꾸는 안 났어. 근데 공은 없고.
오, 아, 네.
자, 니꾸 안 나게 잘 쳤어요, 그래도. 두 공이 그냥 같이 위로 올라가 버리면 <laughs> 니꾸예요. 자, 투코로 잘 쳤습니다.
1,
폭풍님을 응원하게 되네. 화이팅. <laughs> 너무 뻥을 많이 하셔가지고.
오, 도와줍니다. 여기도.
와, 너무 뽀록이.
<laughs>
아니, 일단 세게 치고 보려고.
뽀록도 실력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예. 다 보고 치는 겁니다.
여기 뭐라고 써있는데?
<laughs>
여기 멘트. 100번 아깝다 보다 한 번의 후루쿠가 낫다.
어디서 들은 소리는 있습니다.
저기 써있잖아요.
<laughs> 어디 써 있어요?
써 있잖아요.
그래요? 아, 나 못 봤네. 나는 난 맨날 있어도 못 봤어.
아, 선생님이.
<laughs> 그래요?
왜요?
자, 이거 끌어서 당길 수 있을까요?
안 되죠. 그치만 해봐야죠.
그래도 해봐야죠. 자, 조금 못 미치죠. 예, 노력이 가상합니다.
아!
자, 노력은 높이 삽니다. <laughs> 하지만 아직은 좀 스킬이 부족하죠.
이런 거 좀 네. 근데 계속 이런 공이 나오네, 또 진짜.
<laughs>
<laughs> 똑같이.
아까 이런 볼 맞췄잖아요. 똑같이 치면 되지. 아까 저 반대편에서 이런 볼 맞췄잖아. <laughs> 또 하라면 못하죠.
됐다.
오, 잘 쳤어요. 야, 이거밖에 없어. 진짜 이거 알려주려다가, 아니, 알려줄까 하다가 지금 참았는데, 와, 쳐냈습니다.
뭐야? 어떻게 친 거야?
이렇게 치면 돼요. 맞아요. 잘 쳤어요. 자, 이것도 다 돼. 자, 두께 좀 쓰면서 치셔야 돼요. 그래야 공 좋아집니다. 두께가 얇잖아요.
얇으면 좀 떨어져.
에이.
얇으면 안 되는데.
자, 항상 이런 공은 두께를 써줘야 돼요.
안 돼. <laughs> 소중한 1점.
저점자들도. 아, 또 소중한 일점 까먹고. 두께 썼으면 빡갈 일은 없잖아요. 최소한.
아.
얇게 치려고들 다 하는데, 우리 300 이하 분들이 저런 것도 얇게 치는 거 아니에요. 쳐봐야 배려요. 공 맞아도. 자,
없네.
자, 옆돌리기. 자, 이건 각도가 딱.
아, 근데 너무 모서리여가지고.
이거는 길각이에요. 그냥 얇게만 회전 주고 맞히면 무조건 맞는 볼이에요. 예. 봐요. 길각이에요. 이거는. 빠질 데가 없어.
다 비겨.
이러고 빠지는 거 아니야? <laughs> 회전이 너무 없었어.
잘 갔는데.
아, 미안합니다. 자, 안 맞기가 힘든 볼이었는데 이게 또 짧아지네요.
아, 원래 돌돌돌 잘하는데 왜 이, 아, 오른쪽에 처박혀 있어가지고.
<laughs> 자, 걸어치기, 걸어치기. 오른쪽 하단 주고. 세게 안 쳐도 그냥 맞는 볼이에요, 이거는. 아! 자, 제가 생각보다 깊게 맞추라고 그랬잖아요. 걸어칠 때는 그게 노하우예요. 생각보다 깊게 넣어야 돼요. 예.
아, 빵이 있어가지고.
회전력으로 될 것 같지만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응?
오,
자, 아우, 이렇게 쳐야지.
빡하네. 아, 아이씨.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
우리 지금 다 빵만 쏘는 게 아니고
쏘는 게 아니고 빵을 피하는.
저도 그 노하우를 300, 400대 알았어요. 그 걸어칠 때 그 노하우 제가 혼자 많이 노하우를 얻은 건데 아무한테는 안 알려주는 건데. 자, 2점
그러니까 저도 아까 이 공이 살짝 온 것 같아가지고.
알려줘서
야, 잘못하면 빡인데.
어휴, 좋은 볼이죠, 이거. 자, 두께 조금만 써주면은 모이는 볼이에요.
아, 이게 좀 얇게 맞으면 갈 것 같아.
자, 회전 좀 빼주고. 자, 두께 잘 썼는데. 자, 봐, 모이죠? 이렇게. 무조건 모이는 볼이에요, 이거는.
와, 나이스.
예, 쫑나도 모이고.
여기 있었으면은,
3,
아주 좋아지잖아요. 자, 이런 볼 칠 때도 그래서 두께를 조금 주고 쳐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고점자 못 올라갑니다.
어,
쉽게 얇게만 맞추려고 하면은 공이 실력이 늘지 않아요.
힘들다. 아, 어, 맞았어.
아, 어떡해.
맞았어?
맞았어.
아, 맞았어요?
아,
맞았대요.
5,
5점, 6점,
6,
또. 네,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 쉬운 볼이. 그렇지.
7,
오.
아, 벌써 20이닝이구나.
자, 맞추기만 하면 좋아져요. 근데 힘 조절이 이게 어렵습니다. 저점자들은. 힘 조절이 안 되죠. 자, 이렇게.
그래도 가나?
가도 문제지.
네, 공은 맞지만 힘 조절이 안 돼서 공이 저렇게 가는 거예요. 저런 게 어렵습니다, 여러분. 저런 걸 힘 조절해서 모으려면은. 아우, 택도 없죠.
아,
어휴, 그래도 8점이나 쳤어요.
세 개 빨리 풀어.
자, 보입니다. 보여요. 자, 아유, 나 <laughs> 아니, 꼴등하고 있는 사람한테 약 올리고 있어요, 지금.
비켜줄래요?
<laughs>
너무한데.
그죠?
자, 벌 받습니다, 이거. 맞고 간다니까.
거봐, 벌 받잖아요. 어, 안 받네.
아니, 아니.
아오, 벌도 안 받네.
1,
<laughs> 쌍대.
아,
아, 오늘 되는 날이래, 진짜.
되는 날이네, 오늘. 잘 되네, 진짜.
이거 볼까요?
자, 쌍대.
아씨. 아닌가? 아, 근데 이거
자신 없지, 이거는 끌 자신이 없지. 자, 빡 없으니까 자신 있게 쳐봐요. 아이고, 이걸 또 뒤돌로 쳤어.
네, 뒤돌로 그냥 길게 하고 갔어요.
아하.
근데 쫑이 나.
턴,
뒤돌은 제일 칠 거 없을 때 치는 거예요. 뒤돌은. 예, 가급적이면은 다 되나, 세워치기가 더 나아요.
아, 네.
<laughs>
세워치기는 다 돼.
뒤돌을 왜 최후로 쳐야 되냐면 쫑도 많고 지금처럼.
네, 맞아요.
예. 그리고 또 힘도 세게 쳐야 되고. 오, 이거 뭐야.
턴,
자, 우리 유진님이 승급하고 슬럼프가 좀 왔습니다. 자, 이거 잘 풀어 나갈 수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됩니다. 오,
와.
오, 1점.
1,
오, 밀어서. 아, 이야, 쌍대 왔네.
뭐야 이거.
쌍대 왔네. 쌍대 왔네.
아, 그럴라고 했는데 아니다 또.
자, 두 개 칠 수 있을까 이거?
아,
아, 전화인이 아니네 오늘.
과연 두 개를 성공할 수 있을지. 오, 밀어서!
오.
나이스!
어,
이야, 밀어서 쳤어 이걸. 근데 일자. <laughs> 이거는 쫑으로 안 나오죠.
어차피 좀.
오,
오,
뭐야, 맞은 거야?
네.
우야, 쿠션.
쿠션.
야, 오늘 쿠션 몇 번 들어가네.
그냥 세게 치는 거죠, 뭐. 쿠션에서 난 끝났지 뭐.
지금 정아님이 유진님이 승급한 뒤로 살판 났어요 지금. <laughs> 같은 80이라도 결이 다르기 때문에 이 빡 없는 세상이 얼마나 좋은 세상인데요.
맞아요.
예.
마음껏 즐겨볼게.
아, 아니다. 아예 싫어.
마음껏 치잖아요 저렇게.
마음껏 치시네.
<laughs> 빡이 없으니까 마음껏 치죠.
아,
내려오나?
아이고야.
맞아요. 지금 아니면 언제 까불어요?
그럼. 오, 잘 돌렸어요.
오,
각도 좋아, 각도 좋아. 딱 좋아요. 1점. 자, 5개. 자, 못하리란 법 없어요. 너무, 너무 끌었어, 너무 끌었어, 이번에도. 아, 하단 당점이 좀 들어갔어요.
손들였다. 아닌가?
1점. 힘이 이거 없을 것 같은데? 너무 약해, 너무 약해.
아이,
우리 정아 가락입니다.
쿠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좋습니다.
아, 참. 가락이라고 말하는
자, 또 쓰리가락. 오늘 쓰리가락으로 재미 좀 봤죠? <laughs> 또 될 것 같은 느낌으로 쳐보세요. <laughs>
아이고.
그럼 쓰리가락뿐이 없어 이거.
무너지.
저, 에이, 너무 짧아.
너무 정타로 쳤네. 너무 모서리만 연습해가지고.
우와! 아, 잘 쳤는데 터치가 세심하지 못했죠.
공을 너무 쉽게 보셨어.
자, 가깝다고 쉬워 보이지만 저런 게 정확해야 되는 거예요.
나 못 봤네.
오, 앞돌. 늘어납니다. 늘어납니다. 맞습니다.
아, 23이네.
와.
뭐야?
어?
오, 없어요.
힘이 없어. 힘이 없어요.
끝내십시오.
좋은 볼.
하나도 안 좋은 것 같아.
<laughs> 힘만 있으면 좋은 볼이에요. 대회전 돌리면 되지. 힘만 있으면.
어.
힘이 나올까요?
아, 저번에 성공했는데요?
자, 전목단위까지 발휘해서, 자, 힘으로 짧게도 있어요.
저번에 성공했는데.
힘이 테이 짧어, 짧어, 짧어.
오. 아, 너무 끌어올려.
더 끌어서 돌려야 돼요. 길어지게.
끌면 못 돌려요, 저는.
네, 그러니까 어려웠지.
네. 아, 저번에.
자, 정아님한테는 힘든 볼이었습니다. 오, 퍼졌어요.
아, 또 봐?
옆으로 퍼졌어요.
이건 아니네.
자, 그래도 빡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3점 정도면 잘 치고 있는 거예요.
위로가 안 돼요.
빡을 한 10개 했는데 위로가 안 돼요? <laughs> 빡 없었으면 지금 10개 친 거예요. 아, 길어집니다. 나이스. 아, 박민전지님 어제 잘 놀고 갔죠? 채팅창에 이제 나타나셨네. <laughs> 와, 이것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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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간다. 아이.
2, 2,
아, 끝났네. 그거 쳐서 맞추기 상당히 힘듭니다. 이거는 마지막으로 알려줄게요. 자, 오른쪽 회전 주고 절반 세게 치는 거예요. 왼쪽 절반은 오른쪽 회전을 주고 왼쪽 절반 세게. 너무 두꺼우면 안 돼요. 조금 얇게 한 5분의 2 정도 세게. 아, 너무 두껍죠. 예, 두꺼우면 딱 들어가는 거예요.
나 무조건 직접이었어요.
길각이에요, 이거는. 자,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냥 리버스 얘기해요.
리시, 아, 그쵸, 리버스죠. 그 얘기 하신 거죠.
예, 리버스 스타일인데
힘이 없네.
힘이 또 없어. 힘이 없어.
턴,
오랜만에 듣는다, 리버스.
짧아요.
좀만 것
와, 무승부야. <laughs> 너무 뺏기죠?
응. 끝났어요.
자, 끝내줘 달라는데, 야, 이건 뭐 끝났네.
걸어치기.
오!
이게 걸어.
아, 이걸 걸어야죠.
아니 근데
<laughs> 길이 끝난 거예요, 이거는.
해봐요.
그냥 깊게 넣으라고 그랬죠, 깊게.
<laughs>
자, 왼쪽 하단 주고 깊게.
아,
아, 들끌렸어.
와, 그래도 계속 아니죠, 끝났죠.
시도를 해서 계속 가요?
25이닝 끝났.
끝났어요.
뭐야? 끝이었네. 아, 뭐야, 25이닝이었네. <laughs>
종료.
그래서 무승부라고.
자, 유진님은 들어가셔야 되니까.
저도 들어가야죠.
그래요?
아이고야.
저도 오늘은 좀 일찍 가야
진짜.
그러게.
돼.
에, 그래요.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네.
많이 아니요.
아.
자, 오늘은 일찍 좀 심하게 하고, 자, 우리 민주님 끝날 때 들어왔네. 에, 또 상황 봐서 혹시나 늦게 오시는 분 있으면, 자, 2부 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혹시라도. 자, 여러분들, 자.